자, 손으로 백회, 백회. 백회를 펑펑펑펑, 펑펑펑. 자, 여기 내려오면 전정입니다. 전정. 백회에서 한 2, 3cm 아래. 그 다음에 인당, 태양혈. 귀 주위도 두드리시고, 뒤통수도 두드리고, 이걸 갖다 전신 좋다, 온몸 두드리기 또는 토닥토닥 건강법으로 소개된 적이 있죠. 토닥토닥 건강법. 귀를 이렇게 잡아서 비틀고 귀 가운데 잡고 옆으로 쭉 늘려봅니다. 쭉 마음껏. 하나, 둘, 셋. 자, 비틀고 다시 위에를 잡고 하나, 둘, 셋. 자, 다시 비틀고 아래. 하나, 둘, 셋. 자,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를 두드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바닥 따라서 내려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손뼉을 칩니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노래 제목은 서로서로 도와가며, 일명 요거를 통일의 노래라고도 합니다. 시작! 아랫집 윗집 사이에 울타리는 있지만 기쁜 일 굳은 일 모두 내일처럼 여기고 서로 서로 도와가며 한 집처럼 지내자. 우리는 한결이다 단골의 자손이다. 손등 손등 따라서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어깨 어깨. 엄지를 세우시고 엄지 따라서 내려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 팔꿈치, 겨드랑이 밑에 늑골도 펑펑펑펑펑펑펑펑. 겨드랑이를 두드리시면서 번호 붙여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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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여기서 가슴을 두드리시다가 하나 둘 셋 하면 아 하고 소리를 냅니다. 하나 둘 셋. 아.
아주 큰 소리로 마음껏 소리를 냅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두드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손바닥 따라서 내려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노래 제목은
고향의 봄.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불긋불긋 꽃대고 다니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손등이 빨개지도록 올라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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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엄지손가락을 세우시고 내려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 팔꿈치, 겨드랑이 밑에 늑골도 펑펑펑펑펑펑펑펑펑펑 겨드랑이를 두드리시면서 번호 붙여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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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가슴을 두드리시다가 하나 둘 셋 하면 아주 크고 길고 미친 듯이 마음껏 웃어봅니다. 자, 그냥 10초간만 마음껏 웃어봅니다. 기회가 많지 않아요.
네.
하나, 시작. 자, 혼자 웃기가 어려운 분을 위해서 동그랗게 이렇게 같이.
선생님, 선생님 여섯 번째 선생님 한 번만 해보세요.
네. 자, 다시. 자, 이렇게 하면서 해서 앞으로 가면서 웃습니다. 시작. 머리를 막 흔들면서 엉덩이를 흔들면서 <laughs> 그냥 저냥 무조건 웃으면서 갑니다. <laughs> 호랑이가 토끼를 잡으러 속으로 웃으면서 자, 이렇게 놓으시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이 천천히 등 뒤에 심장 심장 엉덩이 펑펑 두드립니다. 예쁜 엉덩이 팡팡 펑펑 귀 허벅지 오금 장산지 발뒤꿈치 발등 따라서 올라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단전치기 후렴 같이 하면서 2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얼씨구 좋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얼씨구 좋다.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바깥선 타고 내려갑니다. 안쪽 복상시 따라서 올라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심장 심장 의장 의장 관장 관장 소장 소장 대장 대장. 하나 둘 셋. 자, 박수 열심히 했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